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한국의 대표적인 견종, 삽살개의 흥미로운 역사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삽살개는 용맹함과 충성심으로 오랫동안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아온 특별한 존재입니다. 삽살개의 역사는 삼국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신라시대 삽살개는 사찰을 지키고 악귀를 쫓는 영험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당시 삽살개는 단순히 애완견이 아닌 마을의 수호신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문헌 기록에 따르면 삽살개는 귀신을 쫓는 능력이 있다고 믿어졌으며 왕족과 귀족들 사이에서 특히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고려시대에는 삽살개의 용맹함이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몽골의 침략 당시 삽살개는 용감하게 싸우는 군견으로 활약했습니다. 몽골군은 삽살개의 용맹함에 두려움을 느껴 삽살개를 대량으로 포획해갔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이 시기 삽살개는 단순히 집을 지키는 개가 아닌 나라를 지키는 영웅의 상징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 들어서면서 삽살개는 점차 그 역할을 잃어가고 잊혀져 갔습니다. 털이 많고 관리가 어렵다는 이유로 멸시받기도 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삽살개는 털을 깎아 가죽을 만드는 등 험난한 시기를 겪었습니다. 6.25 전쟁 중에는 그 수가 급격히 줄어들어 멸종 위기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980년대 삽살개 복원 노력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상북도 경산시에서 삽살개의 순수 혈통을 지키고 복원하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졌습니다. 끈질긴 노력 끝에 삽살개는 다시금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삽살개는 한국 고유의 품종으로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현재는 훌륭한 반려견으로 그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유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 삽살개는 온순하고 쾌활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삽살개는 털이 많아 곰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굳건한 충성심과 용맹함을 잃지 않은 한국의 자랑스러운 유산입니다. 삽살개는 단순한 개가 아닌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삽살개의 역사는 우리에게 잊혀져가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소중한 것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이처럼 삽살개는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한국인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